세브란스 병원 빛담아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는 이석훈 삼촌입니다. 빛담아이 여러분들 소식 듣고요. 이렇게 인사하게 되어서 너무 반가워요. 우리 빛담아이 친구들이 힘들고 어려운 치료를 씩씩하게 잘 이겨내고 있다는 소식 들었어요. 지금 받는 치료가 너무 힘들고 지치겠지만 꼭 열심히 치료받고 이겨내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라나고 있는 꿈, 그 큰 꿈 꼭 펼치길 응원할게요. 그리고 특히 항상 빛담아이를 지키고 계신 우리 가족분들, 의료진 여러분들께 큰 감사와 응원 전합니다. 빛담아이 4호 소식지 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2024년 새해에는 더욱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브란스 병원 빛담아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있는 윤하 이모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정말 반가워요. 빛담아이 친구들이 씩씩하게 아픔을 이겨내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 들었어요. 매일 힘들고 지치는 날들이 계속되고 있지만 빛을 담은 우리 친구들이 잘 버텨준다면 금방 여러분의 빛을 보여줄 날이 찾아올 거예요. 그때까지 잘해볼 수 있겠죠? 화이팅! 항상 빛담아이의 옆에 계신 가족분들과 의료진분들 너무 고생 많으시고요. 큰 감사와 응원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또한 빛담아이 4호 소식지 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24년 가정의 화목함과 건강함이 함께 깃드시길 바라겠고요. 새해에 더욱더 행복하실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빛담아이 친구들 화이팅!
세브란스의 빛담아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T1 리그 오브 레전드 롤팀입니다.
이번 롤드컵 때 저희를 열심히 응원해줬다고 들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씩씩하게 치료를 받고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힘들어도 열심히 잘 이겨내고 23년 남은 연말 따뜻하게 보내세요.
빛담아이 친구들 화이팅!
화이팅!
네, 세브란스 병원 빛담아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항상 친구들을 응원하고 있는 CIX입니다. 최근 빛담아이 친구들의 소식을 듣게 되었는데요. 아주 씩씩하고 멋있게 아픈 치료를 받고 있다고 들었어요.
지금은 아주 힘들겠지만 미래의 멋진 어른이 되는 날을 상상해보며 우리 조금만 더 같이 노력해봐요. 저희 CIX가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네, 아픈 치료도 이겨냈는데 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 그쵸? 네, 그리고 항상 아이들 옆에서 같이 이겨내주시는 가족분들.
네, 그런 가족분들에게 항상 힘이 되어주시는 의료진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빛담아이와 가족들의 웃음과 눈물, 일상과 생각이 담긴 빛담누리 4호지 발간 소식을 들었습니다.
네, 저희 CIX도 꼭 기억하고 생각하겠습니다. 2024년 새해에는 더욱 밝은 빛이 우리에게 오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CIX였습니다. 둘, 셋, 이넥스! 감사합니다.
세브란스 병원 빛담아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항상 여러분 옆에 있는 EPEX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 반가워요. 빛담아이 친구들이 열심히 치료를 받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달려왔는데 늦진 않았죠?
한 번 받는 치료도 힘든데 매번 잘 받는다고 하니까 너무 멋있더라고요.
저희는 어른인데 주사 맞기 싫어서 아파도 안 아픈 척 하는데 본받아야겠어요.
네, 항상 빛담아이 옆에서 같은 시간을 견뎌주시는 가족분들, 그리고 그 시간을 같이 걸어주시는 의료진분들께 큰 응원과 존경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빛담누리, 빛담아이들의 이야기 4호 소식지 발간을 축하드립니다.
저희 EPEX도 항상 관심을 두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가오는 2024년 새해에는 더욱 밝고 맑은 일로 가득 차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빛담아이 친구들
안녕!
파이팅!
세브란스 병원 빛담아이 친구들! 저희는 빛담아이 친구들을 응원하고 있는 둘, 셋, 스위치업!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입니다.
네, 이렇게 빛담아이 친구들과 인사하게 되어서 정말 너무 기쁜 것 같아요. 힘들고 어려운 치료를 우리 빛담아이 친구들이 씩씩하게 잘 받고 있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어요.
당장은 너무 어렵고 힘들겠지만 조금만 참고 열심히 치료받으면서 나중을 상상해보면 금방 시간이 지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나중을 저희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빛담아이들을 지키고 계시는 가족분들, 그리고 사랑으로 매일 다가가 주시는 의료진 여러분들께도 감사와 응원 전합니다.
빛담누리 4호 소식지 발간 소식을 들었습니다. 꾸준히 소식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2024년 새해가 밝았잖아요. 다가올 미래 더 밝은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지금까지 시그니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